안녕하세요. 인차이나 중국유학원의 김재성 원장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방금 보여드린 학원 바로 주변 환경입니다. 정말 그 중국스러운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죠. 자, 아파트촌이고요. 학원 주변으로 이렇게 아파트촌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먹을거리들도 많이 파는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 오시면 환경 자체가 너무 중국적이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꼭 이 학원 오셔서 정말 중국을 한번 느껴보시는 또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녁에 한번 또 시간 되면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. 야시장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푸드코트에서 좀 열립니다. 그래서 너무 좋고요. 저 이따가 또 저녁에 한번 또 시간 되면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찍어보죠. 자, 여러분들, 자, 이게 바로 중국입니다. 여러분들, 중국이요. 자, 이따가 다시 시간 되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谢谢大家。